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가 아니다. 맛있는 머니 BBQ. 사람들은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처음부터 로봇 회사였습니다. 바퀴 달린 로봇을 만들던 회사가 이제는 다리 달린 로봇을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2021년 무대에서 춤추던 로봇, 2024년 셔츠를 개고 스쿼트를 하는 로봇. 이건 단순한 발전이 아닙니다. 폭발적인 진화입니다. 이 속도의 비밀은 기술이 아니라 문화입니다. 일론 머스크 특유의 될 때까지 밀어붙이는 하드코어 엔지니어링. 이 문화가 로봇을 성장시켰습니다. 수많은 로봇 스타트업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이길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 이 차들이 찍은 주행 영상은 그대로 옵티머스의 눈이 됩니다. 로봇은 이미 세상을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다른 기업은 실험실에서 데이터를 만듭니다. 테슬라는 현실 세계 전체를 긁어옵니다. 이건 넘을 수 없는 데이터 격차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진짜 무기는 데이터보다 더 무섭습니다. 바로 제조 원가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자동차를 대량 생산해본 회사입니다. 이 경험을 로봇에 적용하면 원가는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일론 머스크는 말합니다. 로봇 가격 2만에서 3만 달러. 자동차보다 싼 로봇이 나온다면 세상은 순식간에 바뀝니다. 물론 문제는 있습니다. 배터리입니다. 지금은 2시간에서 4시간밖에 못 움직입니다. 사람을 대체하려면 8시간을 버텨야 합니다. 배터리 혁신 혹은 완벽한 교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테슬라가 혼자 간다면 피규어 AI는 최강자들과 연합합니다. 두뇌는 오픈 AI, 클라우드는 마이크로소프트, 공장은 BMW입니다. 피규어의 로봇은 이미 BMW 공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연구가 아니라 실전입니다. 중국의 유니트리, 이 회사의 목표는 하나, 로봇계의 샤오미가 되는 것. 가격은 약 1,600만 원. 다른 회사들이 1억 원짜리 로봇을 만들 때 이들은 시장을 쓸어버립니다. 어질리티의 디짓은 사람을 닮지 않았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박스를 나르는 것. 디짓은 이미 아마존 물류센터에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생추어리 AI, 자동차 부품사 마그나와 협력하며 인간 손의 정교함을 구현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로봇 한 대엔 수십 개의 감속기가 들어간다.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 일본. 전 세계 정밀 감속기 시장의 절대 강자다. 리더 드라이브, 중국. 일본의 아성에 도전하는 강력한 추격자다. 독일의 TQ 로보 드라이브사는 높은 고성능 모터로 프리미엄 시장을 잡고 있다. 6축 힘 토크 센서 기술을 보유한 ATI 인더스트리얼 오토메이션은 대기업들의 M&A 1순위 타겟이다. 푸리에 인텔리전스, 재활 로봇 기술을 바탕으로 50kg을 들어 올리는 힘센 로봇 EGR1을 개발해 노인 돌봄 시장을 노리고 있다.